이쪽이야. 올라가자고.
빨간?
응. 여기야. 올라가.
눈사태가 올 수도 있대. 눈사태.
아이고, 눈사태가 오면 점프 점프 해가지고 피해가면 되지. 뭐가 문제겠어. 우리 점프 점프 실력이 좋은데 말이야. 응? 어느 쪽이야? 이쪽이구나. 점프 점프. 그렇지. 슝.
아무리 잘해도 조심해야 돼.
그렇지. 쟤는 왜 저쪽으로 가고 있어?
그 사람도 있네.
응. 이쪽 길인데 길도 모르고 가고 있어. 초보인가 봐.
바보 같다.
응, 맞아. 이쪽인데 말이야.
여기까지는 도대체 어떻게 온 거야?
그러게 말이야. 운이 좋았나 봐. 아니면 누구 쫓아왔나 봐.
응. 같이 가.
이쪽으로 가자. 응, 알았어.
뭐해.
응. 여기 있잖아. 같이 가, 알았어.
그럼 나도 먼저 혼자 갈래.
아니야, 같이 가. 잘못했어. 조심, 조심. 로제 빙하 아이스폴이래. 조심해야 돼.
로체인데, 로체.
응, 그래.
로체야, 로제가 아니라.
응, 로체. 그래. 슝슝슝슝. 오케이.
점프해야 돼?
응. 아야, 아야, 아야. 떨어질 뻔했네. 이쪽이 맞아? 응. 응? 어디야? 이쪽인가? 이쪽이야? 이쪽 맞나? 이쪽 맞는 것 같아, 이쪽.
어, 그렇네.
응, 그래.
날이 어두워서 못 봤어.
응, 그래. 가자고.
다시 밝아졌어.
응, 조심해서 가라고.
조심, 조심.
응. 조심. 어우, 떨어질 뻔했어. 방심하면 안 된다고. 오케이.
빨리 따라와.
응, 그래. 따라가고 있어.
어우, 떨어졌다.
예.
다시 체력이 안 달았어, 다시.
아, 그 정도 괜찮아. 응, 여기 낮은 곳이어서 그래.
근데 체력이 너무 안 다는데.
응, 여기 안전으로 가자, 안전. 응, 이쪽으로.
응. 안전을 안 가면 쓰러져.
응. 이쪽으로. 그렇지. 응, 여기야. 응, 이번에도 손쉽게 깰 것 같구만, 느낌상. 응. 영차. 오케이. 그렇지. 이쪽이야. 응. 쭉 가자고. 응. 오, 조심, 조심, 조심.
영차. 영차.
왜 이렇게 조용하지?
떨어질 뻔했어, 하마터면. 응. 올라가자. 응, 그래. 저 위에 또 있어. 응. 슝, 우리가 거의 한 번에 깨는구만.
응.
이것도 있어.
아, 저기 올랐었잖아, 저기.
응. 장비하자고. 응. 했어.
기억이 나.
응, 그렇지. 영차, 영차. 유진고를 따라서 가야지. 영차, 영차.
응.
그렇지, 그렇지.
나 따라가지 마.
아이고, 거기가 안전한 길이니까 그런 건데. 응. 그래. 가. 응, 됐어. 분리. 응.
눈사태가 올 수도 있다는데?
응. 눈사태가 오기 전에 지나가 버리면 되지. 가자고. 슝 가면 돼. 재빠르게 가면 된다고. 이쪽이야. 응. 우리 잘 가고 있는 거 맞지?
눈사태 위험이라고 써있었는데 눈사태 안 오겠지?
응. 응, 안 오지, 안 오지. 항상 오는 게 아니야. 오, 이쪽이야. 그래. 영차, 영차. 조심조심.
우리 전에 눈사태 당했었잖아.
아, 그랬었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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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히. <gasps> 저기 밑에 사람의 사체가 있어.
조심해, 조심해. 우리도 저렇게 되면 안 된다고. 응. 조심해야 된다고.
조심해.
응. 영차. 오, 조심해서 잘 갔어, 우리가. 응. 위험할 뻔 했는데 말이야. 영차, 영차.
눈송이도 나무에서 떨어질 수 있으니까 조심히 가자.
조심해야 돼. 응, 그래. 와버렸어, 또. 여기야, 여기.
아,
이제 어느 쪽이야? 저쪽인데? 여기 있는데? 저기 빨간 거 저쪽인데? 저기 끝에 빨간 거 보이지? 그쪽, 이쪽, 저 밑에 빨간 거 보이잖아.
그렇네.
응.
응.
이쪽 길 같아. 응. 저 위로 가도 근데 길이 나왔던 것 같아, 예전에. 응. 뭐야? 이쪽 맞지, 길? 여기 아닌가? 맞아, 여기? 이 길 아닌가 봐.
올라갔어.
저 위인가 봐. 돌아가자. 응. 유진고 같이 가. 이 길이 아닌가 봐. 응. 유진고 어딨어?
나 여기 있어. 아.
응? 어디 있는데? 어, 이쪽인가 봐. 일로 가보자. 응. 저 길은 잘못된 건가 봐. 저 위에 길 있잖아. 저쪽 길인가 봐.
응.
응. 조심해야 돼. 응. 응. 여기야.
응.
그렇지. 응. 응.
좀 흔들려, 여기 땅이.
응. 응. 그래. 여기야, 여기.
알겠어, 그치?
응. 오, 여기야, 여기. 가자고. 조심조심 가자고, 이쪽으로 해서. 음. 오, 빈슨산에 도착했대.
플러스 35 동전이래.
아빠는 50동전 받았는데.
왜?
두 번째 오는 거여서 그런가 봐. 응.
아,
응. 가자고. 이제 또 어디야? 이쪽이야, 이쪽.
여기야.
응. 조심해야 돼. 응. 응. 저기 얼음이
하마터면 목숨을 잃을 수 있어.
응. 맞아.
저기에 저 사람은 의미 없게 죽어있네.
응, 맞아.
점프 뛰면서 가야 돼.
응, 그래. 조심해서 잘 가.
걱정돼.
응. 그렇지.
우와! 조심해.
응, 그래. 꼭 했어!
응원해.
왔어! 유진파파도 갔어.
우와.
가자고. 응. 물 한 컵 마셔야지. 아우, 물 좀 마셔야지. 응, 응, 응.
난 물을 좀 많이 마셨어.
아빠도 물을 좀 마셔야 될 것 같아. 됐어. 응.
난 물이 60밖에 안 남았어.
오케이. 이쪽이야. 아, 오케이, 오케이.
자, 얼음은 없고요.
응.
그냥 가면 되고요. 여기도 얼음 없고요. 조심히 끝에서 점프! 아니면 죽습니다. 너무 서두르지 마세요.
그렇지.
아니면 당신의 목숨이 위험해지니.
알았어. 안 서두를 거야. 응, 그래. 가자. 오케이, 오케이. 됐어. 오, 이거 또 깨겠어, 우리가 또 한 번에. 응?
맞아요.
이쪽이야, 이쪽. 응. 하지만 방심해서는 안 된다고.
좀 위험한 길인 것 같아요. 천천히 가요.
좀 위험해. 오, 이렇게 경사가 급해. 응.
이쪽으로 내려가 볼까? 응.
이쪽 맞아요?
응, 맞겠지. 응. 이쪽이야, 이쪽. 그렇지. 응.
길이 있긴 하네요.
응, 그치. 길이 있지.
역시
이쪽이겠지?
응, 역시 고급 초보자의 위험이네, 위험.
<laughs> 여기 길이 있었어, 역시. 이쪽이야. 오케이. 또 어디로 가야 되나? 오, 이쪽이야, 이쪽.
맞아, 맞아.
응, 엄청 많이 왔어, 우리가. 이것도 또 거의 다 깼어. 응. 방심만 안 하면 된다고, 마지막에. 그렇지.
조심해.
응, 알았어.
우와, 떨어졌어.
응, 괜찮아. 다시 올라오면 되지. 응, 응, 응.
그래.
그렇지. 어려울 게 없다고. 응, 응. 그렇지. 오케이.
으아, 무서워.
왜? 왜 무서워?
으아, 휴.
응. 이쪽으로 오면 된다. 오케이.
무서워에 한 번에 팍 하고 튀어버리면은 그 구간이 지나가니까 좋지, 좋아.
가자고. 이쪽으로 쭉 가야 돼. 응.
점프.
점프. 그렇지. 방심하지 말고 점프.
점프.
그렇지. 방심하지 말고 점프.
88, 60%가 되면 물에 또 마시려고.
응, 아빠는 60%인데.
에너지가 50% 되면 에너지바 먹으려고.
음. 외줄타기 같아.
여기에 이게 있어. 이쪽으로 이런 식으로 내려오면 돼.
그래? 예.
여기
내려왔어, 이렇게. 응,
아니 그쪽을 한 번에 가면 힘들잖아. 왜 괜히 그렇게 갔어?
응,
<clears throat>
응. 어우, 삐걱삐걱거린다. 조심해서 가자고. 응. 아휴,
난 왔어.
아빠는 겁이 많아서 엄청 천천히 가고 있어. 알지?
빨리 와.
아이, 겁이 많다고. 기다려.
좀, 응, 응, 아빠가 이거 가장 무서워하는 거잖아.
천천히, 슬로우 슬로우 와.
알잖아. 아빠가 점프맵 잘하는데 요런 거 외줄타기 무서워하잖아.
난 외줄타기를 제일 싫어하는데.
응, 아빠는 이게 좀 어렵더라고, 외줄타기가.
슬로우 영상 같아.
<laughs> 예.
천천히 하는 그런 느낌 알지?
응, 알지, 알지. 어, 왔어, 왔어. 됐어. 응, 응,
그러면 이제 점프를 해서 이쪽으로 내려와.
응, 응.
조심해.
조심해서 내려갔어.
응, 그런 식으로 하면 쉬워.
응, 그래.
자, 내려와. 조심해. 끝으로 와.
응, 됐어.
나 하마터면 떨어질 뻔했어.
응, 어, 조심해야지. 응. 아유, 아유, 어지러워. 아유, 어지러워. 아유, 미끄러지겠다.
조심해.
어우, 어우, 살았어. 넘어가자, 또 이쪽으로. 응. 또, 조심, 조심.
점프를 뛰면 안 돼. 천천히 와.
응, 알았어. 조심조심. 아주 천천히 가야지. 조심조심. 떨어지면 안 된단 말이야.
어느 세월에 와.
아니, 거의 다 깼는데 여기서 조심 안 했다가 떨어지면 너무 아쉽죠. 아우, 그렇게 빨리 달리는 사람이 어딨어. 응? 얼마나 고수길래 그렇게 빨리 다니는 거야. 응? 아, 아유, 아유, 무서워.
나 외줄타기를 엄청 잘하거든.
응, 아빠는 무섭단 말이야.
좀 겁이 많네. 겁이 많아도 너무 많아.
아, 됐어. 왔어, 왔어. 여기까지. 응. 이제 이쪽으로 가자. 왔어, 왔어. 요 옆으로 가야 돼. 응.
으아.
요.
으차.
응, 그렇지. 또 여기. 여기, 또 여기, 여기. 또.
점프 뛰어야 돼.
응. 점프.
여기서 딱 점프.
점프. 또 무슨, 응.
천천히 와.
무서워. 아, 무서워. 또 무서운 애줄타기야. 응. 떨어졌다간 큰일 난다고. 응, 그래. 어, 와버렸어.
그냥 빨리 와버리면 저게 안 보여서 더 쉬운데.
아예 무섭단 말이야. 응. 응, 됐어. 응, 오케이. 오케이. 응. 됐어. 내려가자. 오케이. 어.
점프?
응.
점프 잘해.
응, 알았어. 아야, 됐어. 응.
천천히 내려와. 응.
응.
잘했어.
어, 그래.
응.
이쪽으로 내려와.
응, 그래.
<clears throat> 이쪽.
응, 이쪽이야. 알았지. 오케이, 오케이.
점프.
응, 이쪽이야, 이쪽.
내려와.
응.
내려와.
이제 이쪽이야. 다 내려왔어, 이쪽이야.
다 내려왔어.
이쪽이야, 이쪽, 저쪽, 저쪽. 베이스 캠프 또 와버렸어.
그러네. 물까지 야무지게 먹어주고요.
응, 그렇지. 물 먹으면서 가야지. 아우, 힘들었어.
에너지바도 하나 먹어주고요.
에너지바도 먹어줘야지. 응.
성공했어요.
응. 성공했어. 체크포인트 어디 있어? 체크포인트.
저기
응, 저기 있다. 우리 체크포인트 해야지. 응. 뭐야? 응.
살짝 어두워졌어.
그래. 오, 성공했어.
야무지게 도착해버렸고요.
어.